반갑습니다. 삼월 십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은 좀 <clears throat> 강의가 있어가지고 어, 여섯 시부터 해서 여섯 시 이십 분 어, 방금 짧게 가지고 어, 수익, 수익 불고 이제 마감을 하는데요. 어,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이제 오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발론, 오발론이 이제 전형적으로 전일, 어, 시간 외에서 장외에서 시, 어, 슈팅이 나오고 이 올라갈 때 저는 바로 따라 붙었습니다. 그래서 이 따라 붙으면서 이 구간 팔 퍼센트 먹고 빠져나오고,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십삼 퍼센트, 어, 밑에 여기 한 두 번 떼놓고 위쪽도 먹고 한 사 퍼센트 정도 먹고, 그래서 여기에서 한 십이 퍼센트 먹고, 이 떨어질 때 이, 이거는 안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아토스 얘가 이제, 어, 찍고 누를 때 이 올라갈 때 이 부분을 이제 같은 경우는 또 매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엑셀라 같은 경우도, 어, 찍고 올라가는 부위에서, 어, 잠깐만, 여기 했나, 여기 했나? 음, 이 두 군데 중에서, 어, 여기 선거 있는 거 여기 했나 보네요. 여기서 이제 짧게 먹고 나오고, 음, 이십 분 했는데도 이미 뭐 먹을 건 다 먹었습니다. 여기 메딕노바, 메딕노바도 먹었는데, 어, 이 돌아 나갈 때 저 같은 경우는 이 메딕노바 여기서 먹고요. 그 다음에 또선 메딕노바 뺐네. 그렇게 해가지고 했고요. 오늘 보니까 <clears throat> 장 시작하자마자 슈팅력이 좋은 거 보니까 오늘도 장이 그렇게, 어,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이 이제 보통 요즘은 여섯 시에 시작이 되는데, 이미 어떤, 어, 장전에, 어, 그 전날의 어떤 흐름을 보면서, 어, 매매를 이, 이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재수 없게 이런데 제가 하는 것들은 이제 오발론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가면서 힘이 이제 보여서 바로 그냥 따라서 접근하거든요. 근데 이 손이 느려버리면 바로 손절입니다, 이런 게. 그래서 넣고 빼는 어떤 순간에 일 분, 이 분 만에 이미 모든 결정을 다 끝내야 됩니다. 이거 한번 올라갈 때 이십이 퍼센트 올라갔거든요. 순간 캡처를 좀 자기가 빨리 해가지고 먹어 들어가야 되고, 메딕노바 같은 경우는 이제 흘러내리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눌림 타점을 생각하고, 어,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머릿속에서 자기가 그런 어떤 시나리오들이 왔다 갔다 <laughs> 한 번에, 어, 완전하게 되어 있어야, 어, 올라가는 추세와 내려가는 추세에서의, 어, 탁탁 이렇게 이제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연습들은, 어, 본인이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.
어, 뭐 오늘은 뭐 장이 초반에 이제 슈팅이 많이 나와가지고 어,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, 어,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 <clears throat> 장이 시작되는 일곱 시, 그 다음에 시간대에서 중요한 그 한국 시간에 아홉 시, 그 다음에 이제 열한 시 반, 어떤 그런 시간대를 자기가 노려서 어, 슈팅이 잘 나오는 시간대에 어, 매매를 하는 것들을 습관을 좀 들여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올라갈 때 에, 같이 먹는 거지, 뭐 질질 빠지고 있는 시간대 해가지고 어, 답 없습니다. 그럴 때는. 그래서 그런 슈팅 나오는 시간대들 다 체크를 하셔서 그런 매매를 하시면 어, 수익에 좀 더 도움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만큼 어, 녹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